우리가 오직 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오직 해야 될 이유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 듣고 났을 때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그렇지요? 자기들의 인생의 재앙과 저주 가운데 있었던 그 인생이 복음 만나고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근데 그들 속에 각인되고 뿌리내린 것과 체질된 것들이 아직 있으니까 오직을 하지 않으면 그것들이 어느 순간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왜 제가 여러분에게 끊임없이 예수주인 하라 말을 하냐면 내 삶이 편안하기 위해서 예수주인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세계복음하는 그 일에 우리 인생이 쓰임받아가기 위해서 그러는 거지. 그렇죠? 내가 편하고 내가 그냥 좋게 예수주인, 내가 좋게 살려면 예수주인 할 이유도 없어요. 그렇지요? 여러분 반드시 이번 한 주간 기억하셔야 돼. 바울도 그러잖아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는 것이 내가 이상하다. 그렇죠? 속히 떠난대요. 참 그래요. 그러니까 막 은혜 엄청 받았다, 그것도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엄청나게 많은 일을 했다, 그것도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사단은요, 여러분이 무엇이 각인되어 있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죠? 호시탐탐 그걸 노리는 겁니다. 호시탐탐. 그래서 정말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언약을 누리지 못하도록 만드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오직 하셔야 됩니다. 진짜 여러분 개인이 복음 안에서 정말 하나님 주신 말씀의 응답을 가지고 진짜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증인들로 서길 축원드립니다. 인생의 문제는 돈 문제가 아니에요. 그치요? 인간에게 문제가 온 이유는 뭐 때문에 그랬습니까? 창세기 3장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그치요? 결국 창세기 6장 11장 이것이 인간의 문제인 거예요. 이게 문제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을 우리가 받아 누려야 되는데 내 거, 내 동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건 집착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위해서 기도하는 집중의 응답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요, 내 속에 각인 뿌리 체질된 이 부분들을 사단이 계속 공격해서요, 진짜 우리가 오직하지 못하도록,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자의 삶과 복음 누리지 못하도록 계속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내 속에 깊은 다른 동기를 빨리 버리기 바랍니다. 그렇죠? 내 동기, 내 거 빨리 버려야 돼요. 제가 어제도 어떤 분하고 얘기를 하는데 자기도 모르게 순간 뭔가 딱 붙잡히니까요. 순간 모든 게 손실이 딱 오는 거예요. 영육에. 맞잖아요. 예수 주인 고백도 하고 말씀도 붙잡고 간다니까요. 근데 본인도 모르게 순간 딱 뭔가에 붙잡히니까 타놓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그렇습니다. 나 예수 주인하고 있어. 나 고백하고 있다니까. 그게 그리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물론 그게 계속 되어져야 응답은 되겠지만 결국은 내 자신이 안 보이고 내게 있는 각인뿌리 체질들이 복음의 눈을 안 보이면, 그치요? 결국은 뭐 하는 거예요? 또 나를 위해서 열심히 예수주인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나를 위한 예수주인이 아닙니다. 왜 우리가 예수주인하고 예수 고백, 주인 고백하고 믿음의 길을 가요? 다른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그 축복 속에 서기 위하는 거 아닙니까? 그치요? 하나님이 나를 원하셔서 부르셨대요. 그치요? 이게 절대 주권이에요. 원하셔서 부르신 거. 그럼 뭐 하는 거예요? 전도도 하며 그랬어요. 다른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를 부르셔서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말이 뭐예요? 그게 절대 계획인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게 절대 계획. 그래서 뭐 하려고요? 전도도 하며. 그게 뭐예요? 절대 여정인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뭐예요? 귀신 쫓는 권세를 주리함이라. 이게 절대 목표인 거예요. 우리의 목표는 흑암을 이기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뭡니까? 결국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응답을 향해 가는 게 절대 응답인 겁니다. 그게 진짜 맞다면 우리는 오늘도 오직 속에 들어가서 내 개인의 동기를 바꾸고 내 인생의 주인을 바꾸고 오직의 언약을 향해서 인도받아가는 거예요. 그치요? 여러분 이 축복의 증인되기 바랍니다. 절대 다른 거 없어요. 사람들의 말, 세상 거, 여러분들을 복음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흑암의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내 체질이 거기에 있으면 그런 걸 자꾸 그런 말들에 자꾸 흔들린다니까. 내 각인과 내 것이 내 기준이 아직도 있으면 그런 말들에 휘둘리는 거예요. 율법주의자들이 와가지고 야, 니들이 구원받으려고 그러면 인간성을 가져야지. 니도 할례도 받아야지. 그치요? 네가 율법을 지켜야지. 네가 그렇게 살면 네가 구원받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한다니까요. 여러분 어디서 구원받았습니까? 여러분 노력으로 구원받았어요?
여러분이 완전 깨끗해졌을 때 구원받았어요? 완전 율법을 지켰을 때 구원받았어요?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뭔가 열심히 했을 때 구원받았어요? 아니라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구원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죄인 되었을 때예요. 너가 착해졌을 때? 아, 네가 말을 잘 들었을 때? 아, 네가 진짜 내 말을 잘 듣고 잘 따랐을 때? 그게 아니라니까. 우리가 죄인 되어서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그렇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여러분, 착해지려고 하지 말고 잘해지려고 하지 말고요. 복음 안에서 나를 구원하신 오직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복음 속에 오직 하시기 바랍니다. 그걸 알면 난 함부로 살 수가 없어요. 야, 이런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거구나. 그렇죠? 우리가 왜 예수주인 하냐? 원수되어 있던 내 인생, 진짜 하나님의 재앙, 하나님 몰라서 재앙 가운데 있었던 내 인생, 흑암에 종속된 내 인생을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셔서 나 같은 인간을 위해서 십자가 지신 거구나. 그걸 안다면요, 내가 내 인생을 함부로 주장할 수 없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비밀만 안다면. 그래서 우리가 예수주인 하는 거예요. 야, 정말 예수주인 한다는 말은, 맞습니다, 하나님. 진짜 이 나 같은 인생이 세상 살면서 예수주인 하지 않으면 또 내 생각, 내 기준, 내 교만으로 살아갈 텐데, 그게 재앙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갈 텐데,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임을 알고 살아가게 하신 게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놓치면 안 된다니까요. 그치요? 사단은 호시탐탐 내 속에 진쳐놓은 그 부분들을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랬잖아요. 제가 처음부터 와서 내 인생의 문제를 적어보고 하나씩 하나씩 다 기도하면서 뭐 하라고요? 넘어서라고요. 만족한 게 없어요, 우리는요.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한 거지 다른 걸로 만족하면 안 돼요. 아, 내가 좀 편안해지니까. 아, 내가 조금 뭔가 잘 되어지니까. 그게 아니라니까요. 아, 아무 문제 없으니까. 아무 문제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진짜 내가 하나님이신 복음과 깨어 기도하고 있다. 이게 축복인 거예요. 그리고 정말 내가 하나님 원하시는 그 생명운동 속에 내 인생을 드리고 있냐? 이게 축복인 거예요. 진짜 여러분 인생, 우리가 진짜 응답을 향해서 믿음을 향해 도전해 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각인전쟁이라 쓴 이유가 그겁니다. 전쟁하셔야 돼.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어떠한 견고한지도 모를 한 능력의 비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치? 한 손에는 말씀과 한 손에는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능력을 붙잡고, 그치요? 기도와 능력을 붙잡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치요? 다른 거 하지 말고 진짜 예수주인에 올인하시고 진짜 내 인생의 문제와 사건 앞에 복음을 오직하시고 더 나아가 내 인생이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와 맞지 않는 내 인생을 갱신해 가셔야 돼요. 그치요? 그게 축복인 겁니다. 이유를 가져야지요. 이유가 없으면 다 내 동기를 가지고 살아가요. 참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저 자신도 참 그런 게 있겠지만 이게 막 자기 동기를 향해서 가는 사람들 보면 막 하고 싶지가 않아요. 막 내 동기를 가지고 머리 쓰고 막 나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그렇잖아요. 내 동기를 위해서 내 욕심을 위해서 모든 걸 가지고 쟁취할 필요가 없어요. 진짜 여러분이 하나님 원하시는 그 여정에 있다면 하나님이 여러분 반드시 그 인생을 인도하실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꾸 자꾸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내 동기, 내 불신앙, 내 집착, 내 것이 있기 때문에 자꾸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바울이 강력하게 얘기하잖아요. 다른 복음 없다고. 하늘에서 온 천사랄지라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가 전한 복음 외에 다른 거 전한다? 저주라고요. 바울은 복음이 뭐라 그랬어요? 그치요? 로마서에서 복음이 뭔지를 얘기를 했고 오늘 갈라디아서 보니까 뭐라 그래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다 그랬어요. 이게 복음의 1장 4절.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려고. 악한 세대가 뭡니까? 그치요? 악한 게 뭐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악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게 버금가려는 게 악이에요. 내가 주인 되려는 게 악이에요. 그치요? 그게 죄 아닙니까? 그치요? 그 악을 붙잡고 우리 인생을 속이는 게 사단 아닙니까? 이 세상 임금 노릇하고 거짓 마귀. 그치요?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 인생에 거짓말을 해요. 그럴싸한 것으로. 성경에 뭐라 했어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는 거 사단 그리 어렵지 않다 그랬어요. 또 중요한 걸 했어요. 사단의 종대에 붙잡혀 있는 사람들도, 그치요? 가장하는 거 뭐라고요? 그리 어렵지 않다 그랬어요. 그렇잖아요. 제가 어제 그 공항에서 이렇게 TV를 보는데 어떤 이렇게 드라마 하나가 나오더라고요. 되게 뭔가 봤더니 그거예요. 어떤 사람이 사기를 치는 거예요. 사기.
막 그럴싸하게 사람들에게 누가 사기치냐면 어른들한테 막 어머니, 아버지 막 그러면서 막 그럴싸하게 다 다가가. 막 다가가가지고 막 사람들 마음을 다 빼앗아 버려. 그것도 한 번에 한 게 아니라 오랫동안. 그러다가 빈틈 있는 사람 한 사람을 딱 집어가지고 그 사람의 모든 정보를 빼내가지고 사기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흑암이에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와요. 좋은 거 다 준다니까. 처음에는 막 간 쓸개 다 빼주고 좀 다 해. 목적은 뭐였어요? 사기치는 게 목적이었던 거예요. 사기치는 게 목적이었다니까. 근데 이미 동기에 눈이 뒤집힌 사람은 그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이미 눈이 간 사람은, 이미 거기에 딱 꽂힌 사람은 안 보여요. 안 보인다니까. <laughs> 어떤 사람이 보이스피싱 당했다고 저한테 상담을 하더라고. 이렇게 상담을 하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미 생각과 마음속에 이걸 해야지 하고 있었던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벌써. 예수주인 하면서도 이거 해야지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벌써. 그러니까요, 흑암이 그 부분을 아니까 딱 그 부분을 건드려요. 딱 건드려요, 그 부분. 돈 다 뜯기고 정신 차렸대. 이게 뭐지? 여러분, 사단은요, 알아요. 내 동기가 뭔지. 그치요? 내가 오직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왜 네가 기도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안다니까. 내 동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건 뭐라고요? 집착. 여러분, 다른 게 없어요, 진짜로요. 이 아침 열심히 나와서 뭐로 기도합니까? 내 동기를 위해서? 내 자녀와 내 형을 잘 되기 위해서? 물론 기도해야 되겠지요. 그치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 인생에 살아갈 삶의 이유와 동기가 오직으로 바뀌지 않으면 우리는요, 또다시 열심히 기도하고 살다가 어느 순간 또 무너지고 어느 순간 또 무너지고 계속 반복된다니까. 그러니까 아무 영향력이 없어요, 현장에. 여러분, 진짜 이번 한 주간에 강단 말씀 잘 들으시고 복음을 섞을 필요도 없고요. 자꾸 다른 걸로 섞지 마세요, 제발. 제가 그랬잖아요. 자꾸 다른 거 듣지 말라고. 짬뽕 되고 있어요. 짬뽕 되고 있어요. 이게 복음인지 복음이 아닌지도 몰라. 하도 말 듣다 보니까 사람 말 듣고 그게 복음의 기준인 줄 알아. 그러게 말이야. 그래 사람 되겠어? 그러게 말이야. 그래 하면 되겠어? 다 이거라.
다 이거라. 여러분, 이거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이 각인이. 뭘 듣고 뭘 보고 뭘 기도하고 뭘 누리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오랫동안 제주 문화 속에 살았던 여러분들이 복음 오직하지 않으면, 또 이 지역에 살아왔던 여러분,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여러분들이 복음을 오직하지 않으면 어느 날 흑암이 진쳐놓은 거기에 그대로 무너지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에 얘기했잖아요. 오랫동안 90년 동안 하나님 떠나서 우상 숭배하던 그 인생이 복음으로 나오려다 보니까 못 나온다고요. 거기에 일평생 종노릇하는 거기서 못 나온다고요. 왜? 무섭과 두려움에 붙잡혀 있으니까. 무서움과 두려움에 붙잡혀 있으니까. 그것도 한 번, 두 번 경험한 게 아니라 그게 오랫동안 경험한 거니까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이게 아닌 거 아는데 못 나와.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이게 아닌 거 아는데 못 나온다니까? 무서워요. 여러분, 각인이 얼마나 무섭냐면요, 코끼리가 크잖아요. 근데 그 코끼리를 사람들이 서커스를 하잖아요. 그치요? 근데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어렸을 때부터 그 코끼리를 데려다 놓고 말뚝 박아놓는 거예요. 말뚝을 박아놓고 묶어놔요. 묶어놓는다니까? 그러면 이 코끼리가 크면 커도 그 목에 매여 있는 것 때문에 움직이지 못한대요. 나중에 목을 빼나 그 목에 걸려있는 목줄을 뺐는데도 안 도망가요. 못 벗어나요. 그게 각인이에요. 그게 각인이에요. 여러분, 제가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번 주 강단 말씀 듣고 나서 사람들하고 포럼하는 사람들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제 자신도 그렇고요. 그냥 난 예수 주인 하고 있어. 그냥 나는 기도하고 있어. 그냥 나는 이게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의 삶에 참된 이유가 복음의 이유가 되지 않으면, 그렇죠? 사단은 여러분이 잘하고 있는 거 그거 눈 하나 깜빡 안 해요. 눈 하나 깜빡 안 해요. 그렇지요? 한 방에 넘어뜨릴, 사기칠 그 동기와 이유, 여러분이 갖고 있는 거 알기 때문에 한 방에 넘어뜨릴 그 부분을 갖고 있다니까. 그 부분을. 그 부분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 두렵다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두려운 게 아니라니까. 우리는 그것 때문에 두렵다? 그럼 또 묶여 있는 거거든요. 진짜 예수주인 한다면 우리 인생은요, 복음 안에 분명한 이유를 붙잡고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한 주간은요, 좀 진지하게 딱 예수주의 하면서요, 진짜 내가 예수주의 왜 하고 있지? 나는 이 문제의 복음으로 왜 고백하고 있지? 나는 왜 이 기도를 하고 있지? 뭐 때문에 내가 살아가지? 그치요? 그거에 대한 오직의 이유들이 찾아지지 않으면 우리는 또 하나의 종교생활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주의 종교생활. 예수주의 종교생활. 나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진짜 사람을 배려하고 사람을 살리는 게 아니라 그 예수주의이 오히려 독이 된다니까요. 네 안에서 그렇지 뭐. 또 율법으로 바뀌어버려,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네가 그래서 그렇지 뭐. 그러라고 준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요. 그렇잖아요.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내 체질인 거예요. 내 속에 있는 깊은 거. 사단이 그걸 아는 거예요. 교만한 인생은요, 예수주의에서 교만해진다니까. 율법주의 사람이 율법주의 안 바뀌면 율법주의가 돼버려요. 신비가 안 바뀌면 그 이용하는 거, 자꾸 이용하는 거예요. 그렇죠? 저도 이렇게 오직 복음하다가 떠나는 사람들 보면 왜 그랬을까? 참 고민됐다니까. 저렇게 막 열심히 하고, 저 대단한 사람들이 왜 떠났을까? 가만히 보니까요, 그건 거예요. 결국은 그 안에 있는 게 뒤바뀌지 않으니까 뭐에 걸려있냐? 그 부분에 계속 걸려있는 거예요. 걸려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나가는 거예요. 근데 또 그 나가는 사람을 보면서 아이고 저게 복음 안 돼서 똑같은 존재인 거예요. 그게. 그렇죠? 똑같은 거 아닙니까? 아이고 그러니까 안 되지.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네가 그랬냐? 그 손가락질 할 것도 없고. 그렇죠? 에휴 결국 이것 때문에 안 돼. 그게 똑같은 존재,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요. 우리는. 그걸 보면서 내 자신을 복음 안에 점검하셔야 돼. 내가 진짜 그리스도 안에 있는지, 내가 진짜 오직 안에 있는지, 내가 진짜 전도와 선교 속에 내 인생에 있는지, 내가 살아갈 이유가, 내가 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늘 하는 이 업과 내 모든 일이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 속에 있는지, 내가 드리는 헌금이 진짜 전도와 선교 속에 드리는 게 맞는지, 이걸 안 하면 축복 못 받으니까, 이걸 하면 축복 받으니까. 여러분 절대 그거 아니니까 그 생각 뒤집으셔야 돼요. 빨리. 우리의 모든 삶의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렇죠? 전도도 하며 귀신 쫓는 권세를 주기 위함이라. 오직 성령 충만 주신 이유가 뭐예요?
땅끝까지 증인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와 함께하는 이유가 뭐예요? 만민 모든 족속에 가는 제자들에게 한 메시지인 거예요, 그게요. 너는 모든 족속으로 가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했을 거니까. 너는 만민에게 가라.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에게 함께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는 그냥 구원받고 끝나면 돼요. 너는 구원받았어. 그러나 진짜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진짜를 위해서. 여러분 이제 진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예수주의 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예수주의는 내 인생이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자의 삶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내 모든 업과 일이 거기에 맞아지는 거예요. 그렇죠? 다른 것에 속삭이지 마세요. 내가 공부하는 이유, 내가 돈 버는 이유, 내가 하는 모든 이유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게 내 인생의 모든 게 되지 않으면 우리는 또다시 예수주의 하면서도 못 망해요. 아, 기도하는데 왜 안 되지? 아, 예수주의에서 예수주의 하는데 왜 안 되지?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맨날 그 상태에 있어요. 왜 힘들어요? 내가 그랬잖아요. 힘들으면 기도하면 되잖아요. 이건 율법적 기도가 아니잖아요. 내가 힘들어진 이유를 찾아보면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까지 말씀과 기도보단 내 중심을 살고 있었구나. 이걸 갱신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거 살면 되잖아요. 그것까지가 안 가면 진짜 걸 못해요. 그렇죠? 어린아이 수준을 넘어서 단단한 음식을 먹을 정도로 내 인생이 성숙해져 버려야 돼. 그러면 성숙한 신앙인이 되세요. 성숙한 신앙인. 그래서 저는 어른이 좀 되세요. 어른이. 신앙 가진 어른이 되세요. 좀 여유 있게. 그렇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요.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그렇죠? 예수주의를 이용하지 마세요. 예수주의를 막 다른 걸로 섞어가지 마세요. 순수하게 딱 오직 복음 붙잡고 믿음의 안에서 승리를 축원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 또 오늘도 그 응답 속에 승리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된 복음 안에서 응답 누리는 증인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언약 붙잡고 믿음의 길을 가는 증인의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여정 속에 주님 함께를 감사하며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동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오직하며 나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